안녕하세요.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냄새 제거 방법을 소개합니다. 음식 냄새, 신발 냄새, 쓰레기통 냄새까지 생활 속 모든 냄새 고민을 해결해 드릴게요. 베이킹소다 활용. 베이킹소다는 냄새 흡수에 탁월합니다. 신발 안, 냉장고, 쓰레기통에 소량 뿌려두면 냄새가 사라지고 청결도 유지할 수 있어요. 식초 활용. 식초는 강력한 탈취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나 배수구, 화장실 악취 제거에 식초를 희석해 분무하면 효과적입니다. 커피 찌꺼기 활용. 커피 찌꺼기는 냄새를 흡수하고 향을 남깁니다. 냉장고, 장롱, 신발장 등에 놓으면 은은한 향과 함께 악취가 사라져요. 옷과 패브릭 냄새 제거. 옷장, 소파, 커튼 등의 패브릭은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30분 정도 지난 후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이면 냄새가 줄어듭니다. 햇빛에 바짝 말리는 것도 좋아요. 신발 냄새 제거. 신발 안에 베이킹소다나 커피 찌꺼기를 넣고 몇 시간 두면 습기와 냄새가 제거됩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효과가 더 좋아요. 쓰레기통 냄새 제거. 쓰레기통 바닥에 베이킹소다를 살짝 뿌리거나 식초를 분무해두면 악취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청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화학제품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환기를 하고 패브릭에 손상 없는지 먼저 테스트하세요. 천연 재료 활용 시 과다 사용은 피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냄새 제거 방법으로 집안 곳곳 상쾌한 공기를 유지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건강TV였습니다.